Wi-Fi Direct를 사용하여 iOS에서 HP 프린터로 인쇄하는 방법. Wi-Fi Direct를 사용하여 무선 네트워크 없이 아이패드 또는 아이폰에서 HP 프린터로 직접 인쇄합니다. 프린터를 켜거나 취소 버튼을 눌러 절전 모드에서 해제한 다음 프린터의 Wi-Fi Direct 이름을 표시합니다. 터치 디스플레이가 있는 프린터의 경우 Wi-Fi Direct 아이콘을 누르거나 Wi-Fi Direct 설정 메뉴를 엽니다. 프린터의 Wi-Fi Direct 이름과 암호가 표시됩니다. 터치 디스플레이가 없는 프린터의 경우 Wi-Fi Direct 정보를 인쇄하는 방법은 모델에 따라 다릅니다. 대부분의 HP 프린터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보고서를 인쇄합니다. 정보 버튼을 누르거나 Wi-Fi Direct 버튼을 삼 초 동안 길게 누르거나 무선 및 정보 버튼을 동시에 누르거나 재개, 취소 또는 재개 버튼을 이에서 십 초간 길게 누르면 보고서가 인쇄됩니다. 출력물을 검토하여 Wi-Fi Direct 이름과 암호를 확인합니다. 출력물에 Wi-Fi Direct가 켜져 있지 않다고 표시되면 지침에 따라 Wi-Fi Direct를 활성화합니다. iOS 장치에서 설정을 누른 다음 와이파이를 누릅니다. 사용 가능한 네트워크 목록에서 Wi-Fi Direct 프린터 이름을 선택한 다음 Wi-Fi Direct 암호를 입력합니다. Wi-Fi Direct를 사용하여 프린터에 연결하면 iOS 장치에 인터넷이 연결되지 않습니다. 인쇄하려는 문서 또는 사진을 엽니다. 공유 아이콘이 있는 경우 아이콘을 누른 다음 인쇄를 누릅니다. 프린터를 선택한 다음 인쇄를 탭합니다. 사진이나 문서가 Wi-Fi Direct를 사용하여 인쇄됩니다. 인쇄 작업이 완료된 후 장치를 무선 네트워크에 다시 연결합니다.